안녕하세요. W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우지은입니다. 지식은 나눌수록 그 가치가 더해지지요. 세상과 아낌없이 나누겠습니다. 우지은의 지식 나눔 우강입니다. 오늘은 퍼블릭 스피치의 정석, 어려운 것일수록 쉬운 말로 하는 이지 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발표자가 있습니다. 쉬운 것을 어렵게 말하는 사람, 어려운 것을 어렵게 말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어려운 것을 쉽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어려운 것을 어렵게 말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쉬운 것을 굳이 어렵게 말해서는 또 안 되겠죠. 반면에 어려운 것을 쉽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지 못한다는 것은 완벽하게 장악하지 못했다는 의미다 라고요. 말이라는 건 듣는 순간 이해하지 못하면 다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표자는 청중이 들으면서 바로 이해가 되도록 쉽게 말해야 합니다. 오늘은 어려운 것일수록 쉽게 말하는 이지화법의 세 가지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문어체가 아닌 구어체로 말하십시오. 프레젠테이션이나 공식 석상과 같이 격식을 갖춰야 하는 자리에서는 무조건 문어체 표현을 써야 격이 높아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글을 쓸 때 쓰는 문어체 표현을 말을 할 때 사용하면 말하는 사람도 평상시 입에 익은 말이 아니라서 자연스럽지가 못하고요. 또 청중이 듣기에도 무척 어색하게 들립니다. 말은 반드시 구어체, 입말로 해야 하는데요. 입말로 바꾸는 요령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구어체는 축약해서 말해야 자연스럽습니다. 뭐뭐하여 뭐뭐하였습니다는 뭐뭐해 해서 했습니다. 이렇게 바꾸고요. 되어 되었습니다는 돼 됐습니다. 또 이름을 말할 때도 송지수입니다. 이것보다는 송지수입니다. 이렇게 받침이 없을 때는 축약해서 말하는 것이 훨씬 듣기 편합니다. 그리고 주어를 꾸미는 수식어가 길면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렵지요. 그래서 주어는 짧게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동안 발표를 하면서 실수를 많이 해 자신감이 떨어진 저는 스피치를 체계적으로 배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주어가 너무 길지요? 저는 짧게 나오고 저는 그동안 발표를 하면서 실수를 많이 해 자신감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스피치를 체계적으로 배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바꾸는 것이죠.
자, 또 명사형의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면 말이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이를 풀어서 표현하는 것이 좋은데요. 예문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스피치의 중요성이 대두됨에 따라 스피치 훈련을 통한 실력 향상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좀 바꿔볼게요. 스피치가 점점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스피치 훈련을 하면서 실력을 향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훨씬 더 듣기가 편안하지요. 자, 둘째, 복문이 아닌 단문으로 짧게 쪼개어 말하십시오. 누구나 길고 복잡한 문장을 듣게 되면 순간적으로 내용을 놓쳐서 의미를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문장이 길어지면 발표자 자신도 주어를 뭐라고 시작했는지 잊어버리고는 엉뚱한 서술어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한 문장 안에 말하고 싶은 모든 내용을 집어넣지 마십시오. 즉, 복문으로 길게 말씀하지 마시고 문장을 짧게 짧게 쪼개고 그 사이사이에 적절한 연결 어구를 넣는 겁니다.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훨씬 단순 명쾌해지게 말이죠. 자, 예문 보시겠습니다. 요즘 말 잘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말도 있듯이 직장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는 사람들이 역량을 더 인정받아 승진의 기회를 얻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스피치를 전문적으로 배우기 위해 스피치 교육원을 찾고 있습니다. 자, 문장이 너무 길게 이어지죠. 이것을 짧게 쪼개어 보겠습니다. 요즘 말 잘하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는 사람들이 역량을 더 인정받아 승진의 기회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스피치를 전문적으로 배우기 위해 스피치 교육원을 찾고 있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들으면서 즉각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아주 경쾌한 스피치가 되었지요. 셋째, 쉬운 단어로 풀어 말하십시오. 한자와 영어, 전문 용어를 사용하면 똑똑한 사람으로 보일 거야. 그럴듯하게 말해야 사람들이 나를 전문가로 인정해 주겠지? 라는 생각에 일부러 어렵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피치는 내가 얼마나 잘났는지 많이 아는지 뽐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지요. 청중과 나의 지식, 경험, 생각, 감정 등을 나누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잘난 척하면 할수록 오히려 청중에게 외면받기가 쉽습니다. 쉽게 말한다는 것의 정확한 의미는 되도록 일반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친숙한 단어로 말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야 들으면서 즉각적으로 의미를 받아들이게 돼서 이해의 속도가 빨라지죠. 한 분야의 전문가들만 모인 아주 특수한 자리가 아니라면 스피치를 할 때는 초등학교 사, 오학년 어린이에게 설명한다는 마음으로 언제나 쉽고도 친숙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지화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요즘 인기 있는 명강사들의 강의를 한번 유심히 봐보세요. 보면 말의 구조가 매우 단순하고 쉽고 또 어려운 개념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친절하게 풀어서 설명해 주는 걸 들을 수 있습니다. 스피치의 목표는 나와 청중의 공감입니다. 공감을 위해서는 청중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쉽고 친절하게 말하는 이지화법이 필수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지은의 지식나눔 우강, 매주 여러분께 새로운 내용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 티비에서 W스피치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응원의 코멘트도 부탁드립니다. 더 나은 말로 더 나은 세상을 W스피치가 만들어갑니다. 고맙습니다.